네. 오늘의 주제는 마리아와 그 자녀들, 어, 이백일 항의 내용입니다. <laughs> 어, 최연소 참가자가 또 여기 있군요. 네. 그의 이름은 요한. <laughs> 아, 오늘은 조금 가볍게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이제 강의를 다녀보면 신자분들이 제일 못하는 게 있어요. 제일 못하는 게 뭐냐면, 아, 우리가 정말 계속 들어왔던 거예요. 예수님, 성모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거를 왜 이렇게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성모님하고 예수님은 우리와 사랑하고 싶어서 인간이 되셨어요. 그죠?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쉬워요. 여러분하고 성모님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딱 완전히 어, 정말 둘 요한과 어머니처럼 붙어있는 관계인가? 아니면 내가 뭔가를 막 하고 나면 멀리서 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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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막 멀리서 갑자기 슉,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약간 이런 그 거리감이 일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그죠? 어, 근데 그 거리감은 우리가 지난주에 읽었던 리브가와 야곱 얘기처럼 그냥 같이 사는, 같이 사는 그 거리여야만 해요. 네. 그 거리감을 좁히지 못할 때 우리의 신앙은 길을 잃습니다. 그래서 엄마, 엄마 붙여준 거야, 요한아. 성모님은 그 엄마보다 더 좋은 엄마다. 네. <laughs> 말이 좀 이상하지만 그 엄마보다 훨씬 좋은 엄마, 훨씬 가깝고 사랑해주고 친밀한 엄마로서 성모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강론과 강의를 오랫동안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예수님의 얼굴을 마주할 수 있어야 된다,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자주 했다는 걸 기억하실 거예요. 묵주기도 신비할 때 그 예수님의 얼굴이 정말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울 정도로 나 여기 있다. 내 얼굴을 봐라. 정말 거기에 어떤 숨구멍, 그 피땀, 눈물, 눈동자의 흔들림, 그 거친 숨소리까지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그 가까운 사랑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겁니다. 그게 없으면 삶은 바뀌지 않아요. 절대로 바뀌지 않아요. 머리로만 신앙생활 하게 됩니다. 끊임없이 뭔가 예수님은 이런 분이야, 이런 분이야, 이런 분이야 라고 얘기를 할 뿐 내 현실에서는 뭔가 느껴지지 않는, 살아계시고 다스리시고 함께 계시는 예수님이 아닌 멀리 계시고 죽어 계시고 가끔씩 도와주는 그런 분으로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걸 못 느끼니까 고해성사도 어려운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고해성사가 어려운 게 전 이상해요, 이제는. 전에는 고해성사를 잘하게 하려고 무단히 애를 쓰고 강의도 했고 그랬거든요. 요즘에는 왜 고해성사가 안 될까? 아니, 그렇게 사랑한다며, 그렇게 사랑한다 그러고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왜 고해성사가 어려울까? 그냥 그런 거잖아요. 제가 한번 놀이터 비유를 한번 드린 적 있죠? 아빠랑 막 놀다가 밖에서 놀이터에서 막 놀, 놀아요. 놀이터에서 놀다 보면 싸울 수도 있어요. 사람이, 그죠? 싸울 수도 있고 흙먼지도 묻고, 그죠? 그러면 엄마 찾아와서 뭐라 그래요? 엄마한테 혼날까봐 몸이 더러워진 걸 숨겨요? 엄마, 나 그냥 웃죠. 나 왔어. 그러면은 아유, 어디서 놀아서 이렇게, 응? 지저분해졌어. 그럼 엄마가 씻겨주잖아요. 그죠? 음. 그게 고해성사의 어떤 모습으로 비춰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법을 하신 거잖아요. 돌아온 탕자 이야기.
아무런 흠도 안 되잖아요. 그렇게 방탕하게 살아온 삶이. 그러니까 그 탕자에게는 아버지와의 친밀함이 있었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아빠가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상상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근데 아버지의 반응은 상상 이상이었죠. 자신도 몰랐던 그 사랑과 마주하게 되죠. 그러면서 그 탕자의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이 일어났겠어요? 아, 다시는 떠나지 말아야겠구나. 그리고 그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보고 아빠의 손을 만져보고 아빠와 포옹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구나라는 거를 그때서야 감을 잡았겠죠. 사랑이 아니면 인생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는 어떤 열심함, 수많은 열심함, 신앙에는 정말 다양한 열심함이 있죠. 그 열심함 속에서 그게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지 못하면 진짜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죠? 네. 머리로만 사랑, 사랑. 머리로만 믿음, 믿음, 희망, 희망. 결국 현실에서의 막, 그러니까 사랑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현실 앞에서 계속 무너집니다. 그분의 얼굴을 떠올리지 못하니까. 현실 앞에 정말 자기만 아는 이기주의자들, 죄를 퍼뜨리는 사람들, 살인자들, 악인들 앞에서 계속 무너집니다. 그분의 얼굴을 떠올리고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분과의 그 끈끈한 관계가 사라진 사람들은, 네. 그래서 그분이 나를 믿고 사랑해 주기 때문에 끝까지 사랑할 수 있고, 그래도 믿어줄 수 있고, 거기서 우리의 사랑의 원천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사랑의 행위들, 내가 하는 어떤 행동들의 원천이 그분인가를 정말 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성모님의 의무라는 주제를 갖고 있어요. 어, 성모님이 엄마잖아요. 엄마가 마땅히 해야 되는 의무가 있, 있습니다. 엄마는 정말 마땅히 지켜줘야 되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정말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저는 실제로 체험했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성모님이 있다라는 건 어떤 사람으로 변해야 된다라는 뜻이냐면 늘 패배를 모르는 승리의 신앙인으로 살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는 전사가 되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다만 온유함을 잃지 않고 가엾은 마음을 잃지 않고 사랑을 잃지 않으면서 언제나 승리하고 언제나 용기 있게 싸워나가는 사람이 된다는 게 성모님을 어머니로 모신 사람의 특징입니다. 질질 짜지 않아요. 음, 나 상처받았어요. 음, 자기 연민에 빠지지도 않아요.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 이 내 안에 스며들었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아까 제가 좀 짧게 한다 그랬죠. 어차피 시간도 얼마 없네요. 네. <laughs> 용기가 있잖아요, 저렇게. 아, 진짜로 우리 요한이는 용기가 있습니다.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것 같아요. 사랑받는 사람만이 저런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저게 바로 자신감이에요. 내가 거절당하지 않을 것이다. 내 마음을 솔직히 표현해도 될 것이다. 그죠? 엄마 아빠가 무척 사랑해 주는 거예요. 믿어주고 나름대로 요한이도 예수님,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과의, 요한이가 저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저를 신뢰하기 때문이죠. 저 신부가 버럭하진 않겠구나. 그런 관계인 거예요. 그 신뢰가, 그러니까 우리 어린이들은 언제나 신앙의 모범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린이가 너무 어른스러우면 우리는 슬퍼해야 됩니다. 눈치 보고, 어, 네. 요한이는 우리가 수영장을 청소할 때 혼자 수영하고 <laughs> 눈치 보지 않습니다. 네, 그냥 놀아. 그냥 물 빼고 있는데 놀아 그냥. 좋아, 괜찮아요. 그게 사랑받고 이제 귀염받는, 그 사랑받는 이들의 자신감. 여러분들도 눈치 없어도 됩니다. 좀 너무 지나치게 어른으로서 아, 이거 해야 되지 않을까? 저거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럴 필요 없죠.
마리아는 당신께 봉헌된 이들을 사랑하십니다 라는 파트인데 오늘은 읽지 않고 이렇게 한번 훑어보고 넘어갈게요. 음, 거기서 보면 이백삼 항에 아주 인상적인 얘기가 나와요. 마리아는 하느님의 섭리에 의한 모든 선과 악, 행복과 불행, 축복과 저주를 명백히 미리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 앞에 펼쳐질 것들을 미리 보신다는 거예요. 엄마는 알아요. 그래서 미리 처리하십니다. 이 강력한 어머니의 힘을 체험하셨죠? 체험 못하신 분들은 이제 체험하면 돼요. 근데 봉헌해야 돼요. 완전히. 띄엄띄엄 봉헌하는 사람들은 체험하지 못합니다. 남김없이 봉헌했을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이백오 항에 나와요. 정말 우리의 죄와 더러움을 씻어주시고 정말 우리의 몸과 영혼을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예수님을 돌봤던 그 힘으로. 그렇죠? 어, 정말 낭비되는 일 없이, 우리 인생이 단 한 일 초도 낭비됨 없이 온 세상을 위해 쓰이도록 해주시는 엄마. 축복받을 권리가 없음에도 축복을 끌어 선물해주는 엄마. 그리고 야곱과 에사우의 관계에서 보듯 힘에서 밀리지만 사실은 누가 지배해요? 야곱이 지배합니다. 암흑의 자녀들을 지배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밀리지 않아요. 이미 승리를 마련해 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봉헌, 믿음, 기도. 절대 지지 않아요. 누가 감히 성모님을 어머니로 모신 자를 누가, 누가 해칠 수 있겠습니까? 감동적이죠? 교황님 총알도 비껴나가는데 누가 우리에게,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당신의 자녀를 저주하는 자들을 혼내주십니다.
예쁘다 예쁘다 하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를 저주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물론 사랑을 잃지 않으세요. 온유함으로 그들의 회개를 이끌어내시죠. 어, 보면 여기에 아마 다섯 가지일 겁니다. 마리아는 당신께 봉헌한 이들을, 봉헌된 이들을 사랑하신다. 마리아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돌보신다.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한다. 네, 필요한 모든 것. 그리고 인도하고 지도하신다. 인도하고 지도하시기 때문에 이단자, 악마의 덫, 속임수를 환히 꿰뚫어 볼 수 있게 됩니다. 저도 가끔 이제 강론 때 제가 말을 하면서도 놀랄 때가 있습니다. 어? 이걸 어떻게 알았지? <laughs> 이번 주일 강론 때도 사실 저는 제가 강론하면서 놀랬습니다. 네. 타이르지 못하게 하는 악마의 덫. 그렇잖아요? 어, 이단, 속임수, 수많은 달콤한 언어로 우리의 인생을 망가뜨려 놓고, 우리를 성모님에게서 떼어놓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떼어놓고, 우리를 주님에게서 떼어놓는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있어요. 삶을 보면 딱 보입니다. 우리 삶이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 많은 것들이 그렇지 않을 때 우린 덫에 걸린 거예요. 부부는 사랑해야 되고, 자녀도 사랑해야 되고, 가족들은 일치돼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마땅히 그래야 되고요. 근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덫에 걸린 거고, 그죠? 악마한테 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린 승리해야 됩니다. 회복해야 됩니다. 묶어놨던 것들을 풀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 일을 성모님의 자녀들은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그렇다고 너무 여유 부리지도 마세요. 뭐 하라는 얘기냐? <laughs> 아, 기도하는 가운데 그분의 리듬을 맞추라는 얘기입니다. 그분과 발걸음을 맞추고 그분의 손길과 맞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부님들은, 어떤 신부님은 기도를 이제 파도에 탄다라는 표현을 하죠. 파도가 이렇게 밀려오는데 나는 막 아무리 해봐야 밀립니다. 근데 그걸 파도를 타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죠. 그죠?
아, 그리고 당신 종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여기서 감동적인 얘기가 마지막에 이렇게 나와요. 단 한 명을 돕기 위해서라도 수백만 대군의 천사를 보낼 것이다. 성모님은 할 수 있어요. 천사들을 모으니까. 성모님의 능력은 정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죠. 그래서 보호해달라고 우리가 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의 종들을 위해서 간구하신다. 감동적이에요. 엄마가 하고 계신 일. 엄마가 하고 계신 일에 대해서 깨닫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되죠? 그 어머니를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을, 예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을 알 수밖에 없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을 알 수밖에 없어요. 가까이 느끼게 되고, 아무튼 신앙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죠? 신앙이 아직도 어렵습니까? 근데 어려운가 봐요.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이 싸움에서 교만이 들어올 때예요. 항상 그것만 보면 됩니다. 우리가 성모님을 사랑할수록 악마의 속임수도 교묘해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열심한 분들을 만나보면 또 의외로 다 걸려 넘어져 있어요. 대단히 열심하고 대단히 열정적인 분들을 만났을 때 향기롭기보다는 우월감이나 뭔가 자신이 대단한 존재가 된 거라는 그 교만에 넘어져 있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어려운 거죠. 근데 그건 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 신심이 가져다 주는 놀라운 효과들의 첫 번째가 바로 자신을 암과 자신을 업신여김이거든요. 음, 성모님은 반드시 주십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하고 빠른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얼마 전에 그 주일에 강의했더니 자신을 암과 자신을 업신여김 얘기했더니 표정이 별로 안 좋더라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강론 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자기를 버리라는 거거든요. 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 성모님하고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네, 성모님은 자신을 버리셨는데 그러니까 끼리끼리 논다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악마랑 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악마에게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자신을 최고조로 사랑하는, 자신에 대한 사랑을 노래하는 사람과 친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바로 뱀이죠. 다 여기에 놀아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를 사랑하게 만드는 헛된 철학, 가르침, 온갖. 네. 그래서 인기 강의를 보면 대부분 요즘엔 좀 덜해요. 근데 예전엔 이렇게 해주세요. 아이고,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주라고. 네, 효과가 있긴 합니다. 너무나 사랑받지 못한, 그건 정말, 그건 정말 아픈 사람들을 위한 하나의 치유 효과일 수는 있지만, 이렇게 해주면 끝까지 이렇게 해야 된다는 함정이 있죠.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줘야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는데, 이게 쉽다고 해서 이걸 한번 해주면 여기서 벗어나기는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진짜 사랑으로 넘어가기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헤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 시대에 더욱 십자가를 얘기해야 되고 더욱 성모님을 얘기해야 된다라는 이유는 그런 달콤함, 쉬운 위로, 하찮은 위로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다 보면 그 다음이 안 돼요. 그 다음은 얘기할 수도 없어요. 다 떠나요. 네, 여러분 잘 해오셨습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라고 하는 순간 다 떠납니다. 네. 십자가의 길 다 떠납니다.
음, 이렇게 해주는 사람에게 복음 선포란 의미가 없어요. 아무튼 교묘합니다. 사이비 종교는 아주 교묘하게 이렇게 하면서 완전히 세뇌시키고 거기에서 의미를 찾게 만들고, 정말 악마가 짜놓은 프로그램인 거죠. 음. 어, 아무튼 수많은 함정들이 있습니다. 때때로는 너무 열심함이라는 함정도 있죠. 제가 많이 얘기한 것처럼 그 수난의 시간들, 너무 많은 기도들, 뭐 베이사이드회라든가 엄격함으로 구원될 수 있다라는 그 믿음. 예수님은 엄격함에 묶어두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완성하는 그 자유로운 사랑으로 초대하시죠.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더 자유로워지고 있는지 보셔야 돼요. 계명 안에, 사랑 안에, 그분과의 관계 안에 자유로워지고 있는가? 아니면 더 많은 계명, 요것도 지켜야 되고 저것도 지켜야 되고 막 거기서 만족감을 느끼게 하고 안정감을 찾게 만드는가? 함정이 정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깔려 있어요. 강의, 올 한 해 강의를 함께 오신 분들은 잘 알아들으실 겁니다. 알아들었죠? 네. 가끔 알아듣지 못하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있다는 걸 저는 이제 압니다. 전엔 몰랐어요. 아, 알아듣는구나 했는데 음 했는데 나갔을 때 아무것도 몰라. 네. 아무튼 에, 그래요. 조금 오늘 편안하게 마무리 정리를 조금 해봤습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한 이 주, 아 근데 시월에 할 수, 큰일 났어요. 시월에 내가 너무 많이 잡아놔가지고. 아무튼 시월에는 묵주기도에 대해서 공부하고 기도 참 할 게 많습니다. 네. 근데 제가 여기까지 했으면 사실 들을 필요가 없어요. <laughs> 네. 아무튼 그래도 어, 꾸준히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이제 저에게 맡겨진 사명도 하고 제게 새롭게 맡겨진 사명도 찾아 나가야겠죠. 네. 마치겠습니다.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